레버를 조정해도 소용없다. <laughs> 이 잠수함을 심연으로 떨어지게 프로그래밍 해놨지.
그러면 전원을 꺼버려요.
아니야, 그럼 망가져버릴 거야.
미타, 모든 기계에는 수동 조작 버튼이 있지 않아요?
아, 맞아!
같이 찾아봐요.
좋아. 같이 누르다 보면 버튼을 찾을 수 있을 거야. 어, 찾았다! 수동 조작 버튼이야!
어, 꼴뚜기 비린내.
선장님, 조금만 참으세요. 곧 육지에 도착해요.
제가 조종할게요.
맞아요. 밍은 길도 잘 찾고 기계도 잘 다룬다고요.
조금 걱정되지만 잘할 수 있지? 나도 옆에서 도와줄게.
지도를 보니 남극 근처인 것 같아요. 수면 위로 올라가서 가까운 섬에 잠수함을 댈게요. 그리고 내려서 길을 찾아보면 될 것 같아요.
역시 밍이야.
그래, 밍.
자, 이제 올라갑니다.
아니, 저건 예티잖아.
예티가 왜 여기 있죠?
예티가 뭐예요?
예티는 눈사람 괴물이야. 일단 뛰어!
네!
우리 눈을 뭉쳐서 예티를 공격해요. 받아라! 알로스의 슈퍼 눈!
잘했어, 알로스. 내 눈덩이도 받아라!
우리 셋이 공격하면 금방이에요. 받아라!
계속 던지다 보면 예티도 금방 지칠 거예요. 저 얼굴을 맞췄어요.
예티가 화가 난 것 같으니 다들 조심해! 어, 점프를 엄청 멀리 하는군.
감히 미타를 건드리다니! 이리 와서 내 눈을 받아라! 야야야야야야야야야!
밍 조심해! 지금 예티가 화가 많이 나 있어! 어, 조심!
으악!
밍 괜찮아?